왜 달리기만 하면 금방 지칠까요? 체력이 약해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심장이 약해서 그런 걸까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 있죠. 물론 당연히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이유겠죠. 근데 단순히 그렇게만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진짜 문제는요, 몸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에너지 소모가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거예요. 에너지 소모라는 개념이 중요한 건데요. 똑같은 속도로 시속 10으로 달린다고 했을 때 에너지를 1씩 쓰는 사람이 있을 거고 에너지를 2씩 쓰는 사람이 있을 거고요. 그러면 이 두 번째 에너지를 2씩 쓰는 사람이 아무리 체력이 좋다고 해도 달리기를 할 때 똑같은 거리를 달린다고 하면 금방 더 많이 지칠 수밖에 없겠죠. 체력이 월등하게 좋은 게 아니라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때문에 빨리 지치는지 그 원인을 좀 더 낱낱이 분석해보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까지 좀 더 자세한 방법들을 오늘 영상에서 모두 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끝까지 영상 주목해주세요. 왜 금방 피로해질까? 왜 금방 지치는지, 왜 피로해지는지 피로의 메커니즘을 좀 더 자세히 알면 좋은데요. 아니, 달리기는커녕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피곤한데 이런 몸뚱이를 어떻게 달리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더더욱 그렇죠. 물론 달리기를 할 때 금방 지쳐서 피로해진다, 가만히 있어도 피곤하다, 이 두 가지는 조금 다른 얘기기는 하지만요. 어쨌든 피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자면요, 여러 유형의 피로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만 국소적인 부위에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았을 때 의외로 많은 피로감을 느끼곤 합니다. 그 문제를 잘 해결해야 하는데요. 어떤 예시가 있는지 좀 더 알아보자면요. 첫 번째, 목이 앞으로 빠져있는 경우, 일명 거북목이라고 하죠. 나는 운동도 안 하는데 왜 맨날 피곤하지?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 이런 자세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서 컴퓨터를 보는 사무직 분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목이나 어깨가 뻐근하다고 말씀하시곤 하는데요. 이 단순히 목과 어깨 이런 문제만을 넘어서서요, 금세 피로를 호소하면서 무기력해지고는 하죠. 두 번째 예시, 뼈끼리 부딪히는 것처럼 이 고관절에서 움직임이 잘 나오지 않고 불편한 분들 같은 경우도요, 앉아있거나 서있거나 그런 일상적인 자세를 취한다고 하더라도 고관절의 위쪽인 허리라던가 아래쪽인 무릎에서 더 많은 힘을 지탱해야 하는데요. 이런 부분 때문에 일상적인 활동만 하더라도 금방 피로감을 호소하시곤 하죠. 이런 문제들은요, 달리기를 떠나서 피로감을 증폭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능이 어긋난 부분이 있다면요, 그걸 파악하는 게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운동을 하고 나서 여기저기 불편한 통증이라던가 부상을 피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기도 하고요. 난 어디 아픈 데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더라도요, 좋아하는 운동을 더 잘하기 위한 기본이다 보니까 몸의 어느 한 곳이 문제가 없는지 이걸 잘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 영상 러닝 즐기는 분들이 많이 보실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요, 달리기 열심히 하면 운동 다 하는 거지, 이런 생각으로 별다른 보강 운동을 한다거나 그렇게 할 생각 자체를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달리기라는 게 물론 운동이 충분히 되는 건 맞지만요, 그러면서도 달리기를 할 때 잘 못 쓰기 쉬운 부분이라던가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라던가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해서 그에 걸맞는, 내 몸에 맞는 보강 운동을 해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각각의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은 너무 방대하다 보니까 하나씩 추후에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어서 달리기 자세에서 체크해 볼 수 있는 문제, 이렇게 달리니까 내가 금방 지쳤구나, 이런 상태가 금방 지치게 하는 원인이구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발입니다. 달리기를 할 때 시작이 되기도 하고 마지막이 되기도 하죠. 크게 두 가지 역할을 잘 해야 하는데요. 첫 번째는 충격 흡수, 그리고 두 번째는 추진력. 이렇게 두 가지의 기능을 할 때 발에서 움직임이 어떻게 일어나는가에 따라서 힘을 고루 잘 분산시키느냐, 그러지 못하고 한 곳에서만 무리가 많이 돼서 금방 지치느냐, 이걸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인데요. 첫 번째인 충격 흡수 관점에서 먼저 알아보자면요. 공중에 있던 다리가 땅으로 딛는 순간 이때 부드럽게 땅에 닿도록 해줘야 합니다. 야구공을 받을 때 손을 몸쪽으로 당겨오면서 공을 부드럽게 잡는 것처럼요. 공중에서 떨어진 다리에서 나는 소리, 이게 크다면 몸에 충격이 많이 가해진다는 의미고요. 그만큼 부상 가능성도 높아질 뿐만 아니라 충격을 흡수하느라 몸에서 힘을 많이 사용하게 되면서 금방 지칠 수밖에 없죠. 또 공중에 있던 발을 땅으로 디딜 때 발의 어느 곳으로 우선 체중을 지탱하느냐가 중요한데요. 새끼발가락에서부터 엄지발가락까지 이렇게 발의 바깥쪽과 안쪽 그 두 곳을 모두 고루 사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발은 완전히 평평한 구조는 아니고요. 발의 가운데가 움푹 들어간 아치 형태를 이루고 있죠. 때문에 이 아치가 평평해졌다가 다시 만들어지도록 그렇게 해야 발의 모든 부분을 고루 사용해야 하는데요. 회내라고 하죠. 발의 안쪽 부분으로 과도하게 체중을 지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의 바깥쪽을 쓰지 못하고 발의 안쪽만을 쓰다 보니까 특히 발 안쪽 근육에서 금세 피로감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격 흡수를 위해서 새끼발가락에서부터 엄지발가락까지 발을 모두 고루 사용해주세요. 이뿐만 아닙니다. 발을 이야기하면서 발가락에 대해서도 무시할 수 없죠. 달리는 모습을 옆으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달리는 분들이 있고요. 이렇게 달리는 분들도 계십니다. 대체로는 이렇게 달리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뒤꿈치를 충분히 들어서 발가락을 충분히 꺾어주는 것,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발가락 중에서도 종아리 안쪽으로 지나가는 근육, 이곳을 특히 고루 사용해야 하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달리기만 하면 종아리가 너무 아파요. 종아리가 터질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시곤 하죠. 그런 원인이 되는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막상 발을 움직이는 걸 맨발로 보지 않으면 잘 모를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요. 발가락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 두 가지 형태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발가락을 사용한다고 해서요, 이런 식으로 발가락을 구부리는 걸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요. 정작 발가락의 마디, 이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다 구부려서는 안 됩니다. 발가락이 고루 이렇게 좀 펴진 상태로 땅을 지탱하고 밀어내도록 해줘야 하겠죠. 자, 발에서 이어서 두 번째는 무릎입니다. 많지는 않더라도 달리기를 할 때는 무릎이 구부러지고 그리고 펴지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무릎을 펴는 허벅지 앞쪽 근육의 힘을 잘 써야 하는데요. 대퇴사두근이라고 하는 근육입니다. 이게 말 그대로 허벅지 앞쪽에서 4개의 갈래로 갈라져서 조금씩 다른 역할들을 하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이 4개의 근육을 고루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무릎 위쪽, 이곳으로만 힘이 들어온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이거 그냥 방치하면 절대 안 됩니다. 무릎 통증이 생기는 경우는 너무 많고요. 무릎 위에 작은 근육으로만 힘을 쓰면서 금방 지친다는 느낌을 느끼곤 하죠. 무릎에서 이어서 좀 더 위로 올라가서 다음 세 번째는 고관절입니다. 고관절 관련해서도 할 얘기가 매우 많지만요, 이거 하나만 잘 체크해 보세요. 무릎을 가슴에 붙인다 생각하고 한번 당겨 보시면요, 고관절 앞쪽에서 찝힌다거나 불편한 느낌, 그런 감각이 느껴지신다면요, 선수들처럼 멋진 달리기 자세, 긴 보폭을 만들지 못하게 됩니다. 좁은 보폭으로만 움직이게 되면서 다리를 움직이는 일부 근육만을 써서 달릴 수밖에 없죠. 다리를 앞뒤로 길게 충분한 범위로 잘 움직이도록 할 수 있게 되는 게 중요한 부분이 바로 고관절입니다. 물론 대부분 달리는 분들 그렇게까지 빨리 달리진 않죠. 좀 느린 속도로 달린다고 했을 때, 그럴 때도 다리를 충분히 앞뒤로 벌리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요, 이 고관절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했을 때 무릎이라던가 발목에서만 과도하게 힘을 쓰면서 금방 지치거나 부상을 당하기도 쉬운 자세가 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뒤에서 이야기할 고관절의 보강 운동들 한번 잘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네 번째는 골반과 몸통입니다. 달리기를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몸통과 골반이 유연하게 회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게 힘을 전달하는 통로 역할을 해요. 근데 대부분의 분들을 보면요, 다리만 그리고 팔만 그렇게 앞뒤로만 움직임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코어라고 불리는 몸의 중심부의 근육, 이곳으로도 힘이 잘 분산되어서 달려야 하죠. 그걸 잘 하기 위해서 골반을 틀어주고 몸통을 틀어주는 거고요. 골반이 한쪽으로 틀어져 있다던가 어깨가 한쪽에 올라가거나 떨어진 상태, 이런 식으로 척추가 유독 틀어진 경우라면요, 더더욱 몸통을 비트는 코어 근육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기 쉽습니다. 이 코어, 척추를 안정적으로 그냥 버티고 있기도 해야 되지만요, 필요할 때는 필요한 만큼 달리기를 할 때 부드럽게 잘 움직일 필요가 있는 게 바로 이 척추입니다. 척추에서 이어서 다음 다섯 번째는 팔입니다. 팔을 흔드는 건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팔을 뒤로 잘 쳐야지 이렇게 생각하시고 달리기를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도 그런 이야기를 드리곤 하는데요, 사실 오래 달릴 때는 팔을 뒤로 쳐주면 안 됩니다. 그냥 부드럽게 흔들리도록 둬야 하죠. 움직이렸다가 움직이지 말랬다가 뭐가 맞는 얘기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는데요. 팔을 크게 움직여야 하는 상황이라고 하면요, 100m 달리기 같은 때, 그때 팔을 크게 쳐서 움직임을 가져가야 합니다. 아니면 마라톤처럼 오래 달리는 상황이라고 하면요, 그때도 짧은 시간 막판에 아주 짧게 스퍼트를 치고 나갈 때, 그럴 때뿐입니다. 아니면 이렇게 크게 움직이는 팔은요, 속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주기는 하지만 그것 대비해서 엄청나게 빠르게 체력을 깎아먹는 그런 자세이기도 한데요. 오래 지치지 않게 달리기 위해서는 이 팔을 크게 움직이는 자세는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이뿐만 아니고요, 팔꿈치의 각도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달리기를 하는 분들을 보면요, 팔을 편 상태로 달리기를 하는 분들도 간혹 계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팔을 편 상태로 달리기를 하게 되면 팔을 움직이는 데 드는 힘이 더 커지게 되죠. 힘차게 움직인다고 해도 달리는 속도에 큰 도움을 주지는 못하는데 거기다가 힘을 많이 쓴다? 이건 엄청나게 비효율적이죠. 금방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는 목입니다. 호흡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자, 호흡을 크게 한번 마셔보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리곤 하는데요. 그때 이렇게 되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깨가 으쓱 올라가면서 숨을 들이쉬곤 하는데요. 물론 엄청나게 숨이 가빠질 때, 아주 빠른 속도로 달릴 때는 어깨도 들썩이면서 숨을 들이쉬어야 줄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오래 달리는 걸 말씀드리는 거죠. 숨이 턱까지 찰 정도로 숨이 가쁘게 달리는 거, 이거 자체가 그렇게 바람직하지는 않고요. 어느 정도 안정되게 호흡을 유지할 수 있을 정도로 페이스를 조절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호흡이 어느 정도 가빠진다고는 하더라도 복부를 부풀렸다가 복부가 다시 확 줄어들면서 하는 그런 복식 호흡을 해줘야 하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잠시 후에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디서 문제가 생기고 있는지 하나하나 좀 짚어봤죠. 그럼 이제부터는 이런 문제를 그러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그 방법을 알려드릴 차례입니다. 몇 가지 보강 운동들을 알려드릴 텐데요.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각각 보강 운동을 했을 때 느낌, 그 감각을 살려서 달려보세요. 그랬을 때 이전보다 훨씬 더 편안해지는 걸 체감할 수 있으실 겁니다. 보강 운동 첫 번째, 발가락을 펴는 동작입니다. 사실 동작이 복잡하진 않아요. 체중을 싣고 서 있는 상태에서 발가락을 펴서 높게 들어주는 건데요. 발가락을 들 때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서서 동작을 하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발가락을 높게 들어 올릴 때 발가락의 뿌리가 되는 부분, 여기를 이제 중족골두라고 하죠. 이곳이 발가락이 내려가 있을 때보다 더 강하게 땅으로 눌린다는 느낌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발가락은 들리고 중족골두는 땅으로 눌리고, 그런 식으로 말이죠. 이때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발의 가운데 부분에 있는 이게 더 높게 올라가면서 발바닥 쪽에서도 힘이 들어오는 느낌이 있으실 겁니다. 이런 상태가 달리기를 할 때 발이 마지막에 땅에서 떨어지기 직전에 발가락을 꺾어서 땅을 밀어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이때 발가락이 이처럼 펴진 상태여야 합니다. 두 번째, 한 발로 체중을 지탱하고 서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지탱한 쪽 방향으로 몸 전체를 회전시켜 주세요. 이렇게 몸을 돌려주시면요, 자연스럽게 지탱하는 발의 바깥쪽, 그러니까 새끼발가락 쪽으로 체중이 많이 실리게 되는데요. 보통은 발의 안쪽, 엄지발가락 쪽으로만 체중이 많이 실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처럼 새끼발가락에 힘을 제대로 싣는다, 이쪽에 근육을 사용한다 라는 감각을 잘 활용하면서 달리기를 할 때 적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요, 우선 무릎부터 최대한 펴주세요. 그러면 이것만 해도 허벅지 앞쪽에 힘이 들어올 텐데요. 그 상태에서 다리 전체를 들어서 발차기 하듯이 다리 전체를 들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느껴지는 허벅지 앞쪽, 무릎 바로 위에서부터 골반 접히는 곳까지 힘이 잘 들어오는지 그걸 잘 체크해 보세요. 무릎을 펼 때 사용하는 허벅지 앞쪽, 그러면서도 다리 전체를 드는 대퇴 직근을 운동하는 동작입니다. 달리기를 할 때도, 달리기를 하고 나서도 무릎 위쪽 이 부분만 힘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허벅지 앞쪽 전체가 대퇴 직근까지 모두 힘을 잘 들어오고 있는지 잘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번째, 다리를 앞뒤로 벌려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앞쪽 무릎은 구부려 주시고 뒤로 넘어간 다리는 무릎을 펴주세요. 상체는 세워진 상태로요, 골반을 앞으로 밀어주면서 튕겨주도록 하겠습니다. 허리에서부터 시작해서 골반 앞쪽 그리고 다리를 지나가는 근육인 장요근, 이 근육을 스트레칭하는 동작인데요. 지금 동작을 할 때 보이시는 것처럼 다리를 뒤로 충분히 벌리기 위해서도 중요한 건 물론이고요. 이 근육 힘이 충분하다면 탄력이 있다면 앞으로 들 때도 더 편안하게 들 수 있으실 거예요. 보폭을 앞뒤로 넓힐 때 얼마나 잘 움직일 수 있는가, 이걸 담당하는 중요한 근육이기 때문에 충분히 스트레칭을 전후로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중심을 잡기 위해서 고정된 물체를 잡고 버텨주시고요. 그렇게 한 다리로 서서 다리를 최대한 크게 돌려주세요. 무릎이 골반 높이 정도까지 올라오도록 그렇게 옆으로 들어주시는 거죠. 손흥민이 이 스트레칭을 많이 한다고 해서 좀 유명해진 동작이기도 한데요. 거의 360도에 가깝게 크게 움직이는 고관절의 움직임을 잘 만들어주는데 매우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관절이 평소에 잘 움직이도록 만들어주시면 달리기를 할 때도 고관절에서 뻑뻑하거나 찝힌다거나 하는 불편함 없이 잘 움직이면서 달리기도 부드럽게 지치지 않고 잘 할 수 있게 도움이 될 겁니다. 여섯 번째, 무릎을 꿇고 손을 어깨 높이 정도 위치에 오도록 해서 그렇게 엎드려 주세요. 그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땅에서 떼주시고요. 골반을 돌려주면서 움직여 주시는 겁니다. 이처럼 뒤로 넘어가는 골반, 그 다리가 그 상태에서 다리를 뒤로 길게 차주고 반대로 앞으로 넘어가는 골반에서는 다리를 앞쪽으로 들어주면서 그렇게 동작을 해주시는 건데요. 이렇게 골반이 잘 움직이면, 몸통이 잘 움직이면 몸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코어, 이 근육들 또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리에서 근육만을 사용하지 않게 되죠. 힘이 분산되게 되면서 다리에서 금방 지치는 것이 아니라 훨씬 더 많은 곳으로 체중이 분산되고 힘이 분산되기 때문에 오랫동안 지치지 않고 달리는데 중요한 기점이 되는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곱 번째, 호흡. 배에 손을 올려두고 호흡을 하면서 손의 감각을 느껴보세요. 호흡을 마실 때 배가 앞으로 나오면서 손이 밀려나는 감각을, 그리고 반대로 호흡을 뱉을 때는요, 자연스럽게 배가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호흡을 할 때 어깨가 들썩거리지는 않는지 잘 체크해 주셔야 하는데요. 생각보다 이런 과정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호흡을 천천히 마시고 뱉으면서 그렇게 해주시고요. 실제 달리기를 할 때 어느 정도 힘들게 달릴 때는요, 이처럼 느리게 호흡해서는 그 호흡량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페이스가 올라가고 숨이 좀 가빠질 때는 어떻게 호흡을 해야 하냐면요, 호흡을 마실 때는 앞서 했던 것처럼 그렇게 빠르게 할 필요는 없고 느리게 호흡을 좀 마셔주시면 되고요. 호흡을 뱉을 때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짧고 강하게 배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호흡을 뱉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습푸후라는 이야기 한번 좀 들어보셨죠? 마실 때보다는 호흡을 뱉어주시는데 좀 더 초점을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마실 때 너무 과하게 그렇게 마실 필요는 없고 뱉는 호흡에 조금 더 강하게 소리가 날 정도로 그렇게 호흡을 크게 뱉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의 호흡을 뱉을 수 있다면 그렇게 한 번만에 후 뱉어주시는 것도 괜찮고요. 한 번만에 이 호흡을 모두 다 뱉어내는 게 어렵다면 두 번 정도 끊어서 후 이렇게 뱉어주실 수 있도록 그렇게 호흡하는 동작 또한 연습해보시면 달리기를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달리기를 할 때 금방 지친다 그랬을 때 그냥 열심히 하다 보면 체력이 좋아지겠지, 이렇게만 생각하고 무작정 열심히만 한다면요, 열심히 하는 만큼 좋아지는 부분도 물론 반드시 있을 겁니다. 그런데 달리기라는 동작 자체가요, 몸의 모든 곳을 고루 쓰는 운동이죠. 그러니만큼 어떤 한 곳을 유독 많이 쓴다던가 아니면 잘 써야 하는데 잘 못 쓴다던가 그런다면요, 열심히 하는 만큼 체력이 조금은 늘겠지만요, 오히려 뭔가 관절이나 근육이 불편하다든지 다치는 경우도 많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지는 않은지 반드시 이번 영상 통해서 잘 체크해 보시고요, 그런 가이드가 되는 영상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용 도움이 되고 재미있으셨다면요, 앞으로도 부상 없이 건강하고 더 잘 운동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될 만한 내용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요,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난 이론적인 것보다는 실전적으로 좀 보고 따라할 수 있을 만한 내용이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따로 그런 자료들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에 링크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